네, 장외파생팀 민장식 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사님, 제가 일부에서 이엘에스의 기본에 대해서 설명드렸었는데요.
예.
전문가로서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낙인과 노낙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낙인과 노낙인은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이엘에스의 만기 때의 조건만 다른 것입니다. 이엘에스는 만기 때 마지막 조기상환 행사가, 여기에 육십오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 이 레벨 위면 고객에게 원금과 이자를 지급하고 종료됩니다. 다만 낙인 상품은 배리어를 치지 않는다면 배리어 이상만 돼도 고객은 원금과 이자를 받아가는 조건이 추가된 것이죠. 여기서 보시면 노낙인과 낙인의 차이를 그래프로 한눈에 보실 수 있는데요. 이쪽이 노낙인, 이쪽이 낙인입니다. 저 빨간색 바 보이시나요? 저게 바로 낙인을 만약에 안 친다면 주는 보너스 쿠폰, 보너스 수익률 같은 것입니다.
그럼 이사님, 낙인 상품이 무조건 유리한 건가요?
낙인을 치지 않는다는 조건에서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기초자산이 반토막 날 정도로 떨어져서 낙인을 치게 되면 보너스 쿠폰, 저 빨간색 바가 사라지게 되면서 마지막 행사가인 칠십 퍼센트 이상을 넘어야만 수익 상환이 되는데요. 노낙인 상품보다 불리하게 됩니다. 왼쪽에 보면 노낙인 상품 육십오만 넘어도 수익 상환이거든요. 즉, 낙인을 치게 되면 손실 상환될 가능성이 엄청 높아지는 것이죠. 아직도 헷갈리실 것 같아서 저희가 낙인 상품의 예를 몇 가지 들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시청자분들도 따라오시면서 수익 상환인지 손실 상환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케이스 일을 보면 처음에 이 주가 지수가 백에서 시작해서 점점 점점 낮아져 가지고 결국 마지막에는 육십 퍼센트로 끝났는데요. 육십 퍼센트로 끝나는 동안 한 번도 조기 상환 레벨 이상이 없었기 때문에 결국 만기까지 간 거죠. 근데 만기 때 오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 저 마지노선, 저 마지노선을 넘은 적은 없죠. 결국 저렇게 되는 경우에는 마지막에 육십 퍼센트, 즉 초기 기초자산 백보다 사십 퍼센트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수익 상환이 됩니다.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이번에는 백에서 시작해서 밑에까지 빠져가지고 내려왔다가 저 십팔 개월 전에 저 마지노선인 낙인 레벨을 터치하고 올라왔죠. 근데 오 차 정도의 한 칠십오 퍼센트 위로 끝났습니다. 저럴 경우에는 수익 상환일까요? 아니면 손실 상환일까요?
손실상환 아닐까요?
아, 손실 상환일 수 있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낙인을 터치를 했지만 저 조기 상환 레벨 위에서 끝났기 때문에 저런 경우에도 다행히 수익 상환, 즉 원금과 쿠폰을 그대로 주게 됩니다. 세 번째 케이스를 보도록 하죠. 세 번째는 백에서 시작해서 바로 전과 마찬가지로 십팔 개월 전에 낙인을 터치, 즉 마지노선을 한번 넘었습니다. 근데 끝나는 게 저희가 첫 번째 보여드렸던 케이스랑 마찬가지로 육십 퍼센트에 끝났단 말이에요. 음. 분명히 첫 번째는 육십 퍼센트에 끝나면서 원금이랑 이자를 받았는데 요번의 경우에는 어떨까요?
낙인 터치를 한번 했다면 손실이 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무래도 요번 경우에는 손실이 나와야 되는 케이스이긴 한데 지금 이번 경우에는 이상하게도 손실이 됩니다. 왜냐하면 낙인이라고 하는 마지노선을 넘어버렸기 때문이죠. 아까 첫 번째 경우에는 낙인이라는 마지노선을 넘지 않았기 때문에 원금과 이자를 다 받았다면 똑같이 육십 퍼센트에서 만기에 끝났을 때에도 불구하고 낙인을 터치하게 되면 마지막 조기상환 행사가인 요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를 넘지 않으면 손실 상환이 되게 되는 것이죠. 자, 아직도 헷갈리시죠? 한 번 더 노낙인과 낙인의 차이인 만기 때 손실 또는 수익 상환이 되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표가 보이실 텐데요. 왼쪽이 노낙인, 오른쪽이 낙인입니다. 낙인은 이제 빨간색 오십이라고 되어 있죠. 낙인이나 노낙인 모두 만기 전에는 여섯 개 정도 보이는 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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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노란색 팔오, 팔오, 칠오, 칠공 여섯 개 보이는 저 레벨 위에서는 수익 상환입니다. 낙인과 노낙인의 차이는 만기 때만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만기를 비교해보면 노낙인 상품은 낙인 배리어라는 게 없죠. 저 빨간색이 없죠. 그래서 마지막 행사가 이상, 육오, 저 파란색 이상이면 수익 상환, 미만이면 손실 상환입니다. 간단하죠? 즉 마지막에 육십사로 끝나면 백만 원 가입하신 고객은 육십사만 원을 받고 오십으로 끝나면 오십만 원을 받습니다. 마지막에 육십칠로 끝나면 육십오 이상이니까 고객은 원금과 삼 년치 이자인 백십오만 원을 받게 되시죠. 그런데 낙인 상품은 두 가지 케이스입니다. 낙인을 안 쳤을 때와 쳤을 때. 낙인을 안 쳤다면 낙인 레벨 위면 원금과 수익 상환입니다. 간단하죠? 낙인 레벨 아래면 손실 상환이죠. 즉 마지막 만기일에 낙인 레벨이 오십 퍼센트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끝나면 백십팔만 원을 받고 뭐 오십 미만인 뭐 삼십으로 끝나면 삼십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근데 만약 두 번째 케이스인 낙인을 치면 어떻게 되느냐? 마지막 행사가 칠십 퍼센트 위로 가야지 수익 상환, 아래로 가야 손실 상환입니다. 즉 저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에 보너스 쿠폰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낙인을 치면서. 결국 낙인 상품은 애초에 낙인 배리어가 낮은 것을 고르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까지 생각한다면, 즉 낙인을 친 다음까지 생각한다면 마지막 행사가가 낮은 것을 고르는 게 중요하겠죠.
이사님, 그럼 이 ELS 상품으로 모인 자금은 어떻게 운영되나요?
이엘에스는 고객으로부터 돈을 받게 되면 육십 퍼센트 정도는 채권에 투자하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이엘에스의 기초자산을 매수하게 됩니다. 즉 고객에게 백만 원을 받으면 육십만 원 채권을 투자하고 사십만 원으로 뭐 선물옵션 증거금에 넣고 해당 기초자산을 매수하게 되죠. 근데 여기서 저희가 그 이엘에스를 헤지하는 헤지 자산을 주식으로 사는 게 아니라 선물옵션 증거금을 통한 레버리지로 기초자산을 매수하기 때문에 해당 기초자산을 팔십만 원어치까지 사게 됩니다.
사십만 원으로 팔십만 원어치의 기초자산을 사는 게 가능한가요? 뭐 외상 같은 건가요?
아, 아닙니다. 만약에 주식을 팔십만 원어치를 사려면 팔십만 원의 돈이 다 필요한데요. 선물옵션 상품을 이용하면 사십만 원의 돈으로 두 배에서 다섯 배인 팔십만 원, 이백만 원까지 레버리지를 통해 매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팔십만 원어치 이엘에스의 기초자산을 사서 매수하고 있다가 오르면 팔고 내리면 사는 방식으로 매일매일 고객의 쿠폰을 만들어냅니다. 지금 여기에 보면 이엘에스의 기초자산을 삼성전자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삼성전자를 만약에 백만 원어치를 샀다고 오늘 해보죠. 그 경우에 삼성전자가 십 퍼센트 올랐을 때 백십만 원이 될 텐데 그 중에 십만 원을 팝니다. 제가. 그러면 그 십만 원에 해당하는 십 퍼센트인 만 원의 매매 수익이 생기겠죠. 근데 또 삼성전자가 가만히 있을 리는 없으니까 뭐 다음날 빠지고 그 다음날 빠져서 구십만 원이 되면 삼성전자를 십만 원어치에 삽니다. 그럼 낮은 가격에 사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날 오르게 되면 십만 원어치를 또 팔아서 일만 원의 매도 수익을 챙깁니다. 이렇듯 기초자산이 오르면 팔고 내리면 사는 거를 반복하면서 이엘에스의 가입 기간 동안 운용자는 매매 수익을 계속 쌓아나갑니다. 당연한 게 쌀 때 사고 비쌀 때 파니까 당연히 수익이 쌓이겠죠. 그러다가 만기가 되면 채권에서 나온 수익과 기초자산의 매매를 통해 나온 수익을 고객에게 원금과 쿠폰으로 지급해 주는 것이죠.
이사님, 근데 만약에 기초자산이 변동성이 높은 테슬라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아, 예. 그런 경우에 다음 그림을 한번 보시면요. 기초자산이 변동성이 삼성전자보다 훨씬 큰 테슬라의 경우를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훨씬 더 변동성이 크죠? 그러니까 훨씬 더 높은 가격에서 팔 수 있고 훨씬 더 낮은 가격에서 살 수 있게 됩니다. 이 말 뜻은 결국, 결국 기초자산의 변동성이 클수록 운용자가 만들어낼 수 있는 매매 수익, 즉 수익이 다르고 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클수록 이엘에스의 쿠폰 수익률이 높은 이유가 바로 그거죠.
네, 쿠폰 수익률이 높은 건 투자자 입장에서는 달콤한 유혹이지만 분명히 이엘에스의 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그렇습니다. 이엘에스의 장점과 단점은 상당히 명확합니다. 이엘에스의 장점은 대부분의 금융상품의 경우에는 투자한 기초자산이 올라야 수익이 생깁니다. 그런데 ELS step-down의 경우에는 반토막 정도까지만 가지 않으면 예금금리보다는 높은 수익을 주는 상품이죠. 우리나라에서 월간 몇 조씩 팔리는 이유도 이러한 장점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입한 이엘에스의 기초자산 중 단 하나라도 크게 하락해서 반토막 이상 나는 경우에는 그 손실분을 그대로 맞게 된다는 것이죠. 이번에 홍콩 항셍지수 경험만 봐도 그렇습니다. 만 이천이었던 홍콩 항셍지수가 오십 퍼센트 넘게 하락해서 육천 밑으로 떨어질 줄은 아무도 몰랐죠. 지수형 이엘에스는 수년간 손실 상환이 거의 없었던 만큼 투자자들이 절대 손실나지 않을 상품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 원금 보장 추구형이라는 말로 팔리긴 하지만 이엘에스는 고난도 상품입니다.
극단적이지만 기초자산이 백에서 영이 되면 원금 백 퍼센트를 다 잃을 수 있는 위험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이사님, 그럼 이엘에스는 펀드처럼 고객에게 그 운용 보고서는 발행을 안 하나요?
아, 예. 펀드는 시장 수익률 또는 벤치마크라는 지수가 있는데요. 이거 대비 초과 수익률을 목표로 운용하지만 펀드 매니저의 역량에 따라서 운용 성과가 결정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모든 운용 손익이 보통 투자자한테 귀속되죠. 그래서 관련 규정에 따라서 정기적으로 운용 보고서를 제공하는데요. 이엘에스는 아시겠지만 투자자에게 사전에 약속된 구조로 수익을 지급합니다. 즉 운용자의 운용 성과랑 상관없이 그냥 사전에 정한 손익 조건에 따라서 손익이 결정되므로 투자자에게 운용보고서를 제출할 의무가 있지 않습니다. 또한 증권사는 개별 이엘에스에서 모인 자금을 전체 운용북에 담아서 해당 기초자산으로 나눠서 헤지 운용을 하고 회차별로 매매하지 않기 때문에 회차별 운용 보고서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은행의 예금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빠를 텐데요. 우리가 일 년 만기 삼 퍼센트 이자율 예금을 가입하고 나서 만기 전에 은행으로부터 그 돈이 어떤 개인이나 기업에 어떤 식으로 대출되어 있는지를 보고받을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사님, 그럼 고객의 변심에 의해서 이엘에스도 가입하고 나서 중도 해지가 가능한 상품인 건가요?
네, 중도해지 물론 가능합니다. 증권사 에이치티에스에 이엘에스를 가입하고 본인의 ELS 평가 금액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중도해지를 신청하시면 그 가격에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차감된 금액으로 돌려받게 됩니다. 중도 상환은 가입한 원금의 오 퍼센트, 십 퍼센트를 차감하고 준다는 뜻이 아닙니다. 지금 있는 평가 금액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차감하고 준다는 뜻이거든요. 즉 기준가가 보통 만 원에 가입을 하셔서 이엘에스의 가치가 현재 육천 원이라면 사십 퍼센트 손실 중이란 뜻이죠. 육천 원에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차감하고 받습니다. 안 그래도 손실 상환인데 받는 사람 입장에선 더 적어질 수밖에 없죠. 이엘에스가 수익 중인 경우에도 똑같습니다. 이엘에스의 평가가격이 만 이천 원, 와 이십 퍼센트 수익이네 라고 해도 오 퍼센트 정도를 차감하고 주기 때문에 고객님들은 한 만 천사백 원 이하로 적어지게 되죠. 그래서 ELS 중도 환매를 고려하실 때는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투자자가 숙지해야 할 유의사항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엘에스에 대해서는 저는 전문가로서 단 한마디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수익률인 쿠폰 숫자만 보고 이엘에스를 가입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위에 제가 이엘에스의 운용 스킴에 대해서도 설명드렸다시피 기초자산의 변동성이 클수록, 높을수록 기초자산의 매매에서 벌어들이는 수익이 커져서 이엘에스의 쿠폰 수익률이 높게 됩니다. 그러나 이엘에스의 수익률이 높다는 얘기는 그만큼 변동성이 큰 자산이기 때문에 낙인을 치거나 반토막이 날 수도 있다는 것, 즉 위험이 높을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요. 보통 수익률이 높을수록 낙인 레벨이 높거나 마지막 행사가가 높은 편입니다. 즉 많이 하락하면 손실을 볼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수익률보다는 워렌 버핏이 이야기하던 제일 원칙, 손실이 안 나는 것, 제이 원칙, 일 원칙을 지키는 것을 명심하셔서 최대한 낙인 배리어가 낮은 상품, 그리고 마지막 행사가가 낮은 상품을 위주로 고르시면 좀 더 손익의 안정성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엘에스의 수익률보다는 손실이 안 나는 구조를 고르자. 이것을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이엘에스의 기본 개념부터 운영 방식, 중도 해지, 투자자가 꼭 숙지해야 할 유의사항까지 전부 이야기해봤습니다. 친절하고 쉬운 설명을 도와주신 민장식 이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엘에스는 원금 손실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투자 위험도 일 등급 초고위험, 이 등급 고위험으로 분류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청약을 하실 분이라면 상품에 대한 설명을 충분히 들으시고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